오늘 파티 갈때이 드레스를 또 입으려고요. 베트남에서 사 가지고 왔는데 이 파티 때잘 입고 있습니다. 요런 디테일. 저는 이제 드레스를 갈아입고 오랜만에 주얼리도 좀 하고. 제가 집에서, 어, 오랜만에 메이크업을 막 해야지 하면서 브러쉬를 엄청 한 다섯 가지를 가져왔거든요. 가방을 딱 열어보니까 아이섀도우를 하나도 안 들고 온 거예요. 그래서 그냥 아무것도 안 바르고 눈썹 그리는 펜슬이 있어가지고 그걸로 아이라인만 살짝. 그리고 마스카라 했습니다. 누가 뭐 신경도 안 쓰니까. 일단 그래서 마스카라 하는데 좀 시간을 많이 투자했더니 보이시는지는 모르겠지만 눈썹이 좀 많이 업 됐습니다. 아무튼 이제 한 10분 정도 있다가 출발을 하려고요. 원래 시어머니가 태워다 준다고 했는데 그냥 또 릴리가 저희 보면은 엄마 어디가 막 이러고 할까봐 저희가 그냥 버스 타고 가려고요. 그래서 바로 앞이어가지고 버스로 한한 정거장? 수정 고장만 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갈 때는 버스 타고 가고 택시비가 너무 비싸잖아요. 여기 그리고 올 때는 택시 타고 오려고요. 두번다 타기에는 택시비만 한 10만원 넘은 건너가지고 준비 완료된 모습 등은 약간 이렇게 파여있어요. 드레스니까 나름. 어, 제가 이거 샀을 때보다 살이 좀 빠지긴 했나 봐요. 제가 미사하고 좀 살이 빠지기도 했고 최근에 아팠잖아요. 그래가지고 드레스를 입었는데, 지퍼를 잠궜는데 약간 안 잠근 느낌? 그래가지고, 약간, 어, 이거 뭐지? 아무튼, 살이 좀 빠졌나봐요. 행복. 제가 가서 영상을 또 찍을게요. 근데, 제가 지금 이번에 네 번째 가는 건가, 이 파티? 근데, 엄청 깜깜해가지고, 되게 막, 뭐 볼거리도 많고, 먹을거리도 엄청 다양한데, 조명이 너무 깜깜해가지고, 뭐 영상 찍어도 잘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 어떻게 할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다서부터 음, 안녕하세요. 시간 좀 남도록 할게요. 여기? 춥다. 지금 영하 오도인데 모자를 쓰면 머리가 확 눌리기 때문에 일단 가방에 넣고 참고 가기로 했어요. What am to say Ceremonin är en påminnelse om vår tillhörighet till historiska internationella kollektiv som Ackordelärts fokuserar på precis det och på, på tekniker och processer för storskalig vätgastillverkning. Mm. Should all the acquaintance be forgotten? son Og fram vi eilen danser lund, ha rup, ha rup Og fram vi eilen danser lund, som ha i ples, som har i blå Vi har e ples, som har i blå, ja, vi har det nu Jeg ser hvor bromsen, groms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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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omsen

for a 이건 남편의 해장 음식. 이거 감자, 감자떡. <laughs> 감자떡에 버터랑 링언베리. 그리고 저는 연두부 계란이랑 새우, 새우젓, 새우젓.

남편은 오늘 미팅에 있어서 가고, 릴리는 자고, 저는 아침 먹으려고요. 저 지금 어 되게 오랜만에 이 맥북을 가져와가지고 이걸로 영상 편집을 하려고 프로그램을 열었거든요. 네, 여기에 오늘 영상은 룰레오에서 보내는 마지막 일상이에요. 근데 제가 지금 룰레오 와 있어가지고 뭔가 웃음 나가지고 영상 담아보고 있어요. 다시 룰레오입니다. <laughs> 버스 온다. 저 이제 저녁 먹으러 나가려고 버스 기다리고 있어요. 온다. 센트럴 오랜만. 오늘 월요일이어가지고 레스토랑이 거의 문을 닫아가지고 오늘 여기에서 밥을 먹으려고요. 비엔 소고기 플러스 누 라이 당면, maybe. 어 uh, uh, and uh, 콩 오이 피클, 캐로 마리네이트드 에그. 음그 I g u 망고 고추장 드레싱.

사람들이 만든 지름길 <laughs> 저희도 이리로 걸어가고 있어요 아니면 돌아가야 돼가지고 <laughs> 밖에 진짜 춥긴 춥나보다 나무가 하얗게 됐네 왜 언제 이렇게 사람이 많아졌나요 <laughs> you know, Got your pearls hanging by my bedside. Still got your lips on paper in the trash now. I never knew love could be so sweet. I'm 지금 집으로 가는 길에 잠깐 차를 멈춰 세웠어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되게 겨울 풍경이 예쁜데 제가 또 언제 겨울 풍경을 담아 보겠어요. 여기 저희가 자주 왔던 그 공원 앞에 있는 바다인데 벌써 이게 다 얼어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배가 뜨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다 사람들이 여기서 겨울 스포츠를 즐기겠죠? 어, 저기는 배가 여, 어, 바다가 열려 있네. 보다 배가 움직이는 거 보니까. 자, 영하 1 1도여 가지고 좀 춥네요. 이제 가야겠다. 짝이니까 예쁘고만 안 되니까 남편이랑 슈퍼마켓 가가지고 여기서만 살수 있는 음식들이 있거든요 사슴 고기 같은 거 그런 거 사러 가려고요 집에 가져가려고. On, yeah, but that's yeah. How many should I buy? I don't know, very tasty. I'm 35 each. This one should have one with garlic and one with, I guess, chili. Yeah, sure. 에서 저녁을 먹기로 해가지고 밀리도 지금 거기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가고 있어요 우리 집 예전에 살던 우리 집좀 있다 바빠 p 보지 엄마는? 엄마는 없어? 나도 는 엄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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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나엄마미미나는엄미는나마는 엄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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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는엄마엄마엄마는는 Vill du titta hit? Ja. Jag tror jag tar det. Vad kul. Jag går där i andra... Ett barn... Mot kedjan. Att där, där, där... Ska de komma nu? Träffa mina svampar. Är du kanonguay nu? Ja. 치들이랑다참호아로나 안, 안 <laughs> 응. 잘안 네 보이는데? 뭐 치아로 응. 네눈 보여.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수학 따위 알아. 아는? 아는? 틸트다! 틸트다! 니들 예외? 응. 하늘대 Det skulle vara en sladdmuffins, men vi, jag var, var ju och letade tråd då. Ska pappa trycka på knappen där inne? Vad mm. har du på ryggen, gumman?